아, 제가 오늘 카라이프를 하면서 역대 견적서가 나왔어요. 지금 이게 현대모비스에서 이제 부품을 받아가지고 쓴 건데 처음에 13만 원인 줄 알고 아 그렇구나 했는데 13만.
소리 나는데.
아, 이거 지금 딱 광택 다 해놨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완전히 이건
예, 이 실내 한번 보십시오. 실내 이거 수전사도 다 해놨어요.
와, 리무진.
<laughs>
와. 아, 이 리무진 처음 보는데.
아, 진짜요?
네. 이거 없잖아, 차가.
아, 그런가요?
네.
오.
와, 완전 운동장이네.
딱 이제 애기들하고 이 뒷자리에 모니터도 있거든요.
네.
여기에.
여기?
예, 그게 이제 그냥 손으로 펼치면 돼요.
옛날 벤츠 거하고 비슷하구나.
예. <laughs>
이렇게 해놓고 다녀야지.
예. <laughs> 저거 뭐야, 요즘에 핸드폰하고 이렇게 연동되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거 이제 설치하면은 뒤에서 뭐 유튜브나 그런 거 영상 같은 것도 딱 보고 딱 뒤에 애기 그냥 편안하게 사모님하고.
네. 아.
뭐 소리는 전혀 안 나네.
네.
찌그덕거리거나 이런 건.
아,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이제 밤에는 조금 나고, 그러니까 이제 그 스테빌 부싱 안 좋을 때 나는 거 있잖아요. 그 앞에 이게 상하로 떨어질 때 찌그덕 딱 하는 거, 그거랑 이쪽 오른쪽 댐퍼 쪽에서 한 번씩 이 서스펜션 쪽이 약간 좀 흔들리는 느낌?
음.
약간 좀 뭔가 이렇게 통통 하면서.
음.
어때요? 차 이렇게 한번 타보니까? 네.
일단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데.
아, 그래? 오.
좋은데? 차? 진짜? 커튼도 다 되네.
응, 커튼도 다 되고.
아니, 1000 초반이면 뭐 좋은데? 차가.
괜찮죠.
좋네, 차.
네, 탐나요?
타면 다 좋아.
사실래요? 이게 연비가 한 요 며칠 타보니까 한 시내에서는 한 5, 6 정도? 5? 한 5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고속도로에선 그래도 한 10 정도 나오더라고, 다행히.
크루징 하면 편하게.
그냥 뭐 근데 이거 가지고 뭐 이렇게 뭐 타진 않잖아. 세게 세게 타진 않잖아.
그러니까
그러니까 뭐 복합 연비 그래도 한 7 정도는 왔다 갔다 해요.
그 정도면 뭐
네.
감안할 수 있는 수준 아닌가?
그치. 이 정도 차량 크기랑 무게랑 이제 CC 생각하면은 7 정도, 복합연비 7 정도 나오면 나는 뭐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를 또 뭐 고급유 넣고 타진 않잖아.
그냥 편하게 타는
그냥 일반유 넣고 타니까 이렇게 나는 괜찮다. 예. 생각해보니까 가드모터스 원래 국산차 안 하잖아. <laughs> 너무 자연스럽게 끌고 왔는데.
못 하는 거지. 이게 너무 국산차까지 그러면
그치, 그치. 못한다는 표현이 맞지. 국산차까지 하면은 진짜.
어떻게? 못하는.
근데 만약에 단골이야. 근데
근데 그런 경우는 있지. 이제 뭐 우리한테 차를 계속 맡겨주셨는데 특히 막 어딜 갈지 모르겠다 그러시면 뭐 어쩔 수 없이 내가 이제 시간 봐서 봐드리긴 하는데
봐주긴 해요?
뭐 봐달라고 계속 부탁을 하시면 뭐 어떻게 봐드려야지. 근데
환영은 안 한다?
힘들지 이게.
돈 많이 받을 거다.
그런 것보다도 이제 정비를 어쨌든 우리가 전문은 아니니까 많이 안 해봐서.
외제차만큼 <laughs> 받을 거다. 아, 국산차. 아, 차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? 제네시스 거 휠 캡이 돼 있었는데 요거 휠 캡도 바꿨어요. 요거 딱 에쿠스 거로. 아, 네, 자연스럽죠? 괜찮죠? 에쿠스 거 바꾸니까.
누유는 없고 깨끗하잖아 지금.
누유 없어?
엄청 깨끗한데?
<laughs> 그러네. 여기 미션팬도 깔끔하고.
아, 이게 GF구나.
GF 6단. 이게 오늘 와서 좀 정비 비용이 그런 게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차가 너무 괜찮다 그래가지고, 예, 뭐 바꿀 게 그냥 고작해서 stabilizer bushing 정도, 예, 교체를 하면 된다고 하네요. 예, 뭐 오늘 좀 싱겁네요.
이거 웜 기어도 바꿨네.
아, 웜 기어도 갈았어요? 웜 기어까지 교체가 돼 있다. 이 차량이 이게 관리가 완전 안 되던 차는 아니네. 지금 보니까 서스펜션도 앞쪽 거는 다 갈려져 있고 잘 사왔는데?
그러니까 이 정도면 잘 사온 거지.
<laughs> 이 정도 990만 원에 지금 이 정도면은 거의 선방했는데? 하체가 진짜 깔끔하다. 아니 뭐 누유 한 방울이 없네. 차는 현대야.
True Prestige. Equus.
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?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?
안 돼!
달리면 어디가 나오나?
빗속을.
이거 990이어가지고 아, 수리비 그래도 요거 한 하체 한번 싹 털이 한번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? 괜찮네.
그러니까 이 정도면 많이 괜찮지.
아, 차를 잘 사왔구만 이번에. 아주 좋아 좋아. 아주 잘 사왔네 차를. 이게 엔진 오일 필터? <laughs> 필터가 되게 귀엽네. <laughs> 아, 이게 stabilizer bushing? 이거 부싱 얼마예요?
얼마였지 이거? 뭐 얼마 할라나?
근데 필터가 되게 작네. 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 작아도 돼, 필터가?
필터 정품은 비싸지. 그렇게 만들었겠지. <laughs> 알아서 오일 압력 계산해서 그렇게 만들었겠지.
아, 그런가? 그래? 필터가 되게 작네? 보통 이거 외제차들은 보통 필터가 많이 한 2만원 정도 하고, 그치, 2만원이라 잡고, 요거 보통 stabilizer bushing이 한 얼마 하죠?
2만 원 조금 넘지. 2만 원 정도. 보통은 벤츠 같은 뭐 둘둘 하나 아까 비교한다 그래서 둘둘 하나 얘기하면 stabilizer가 둘둘 하나는 이 반도만 안 나와.
네, 둘둘 하나. 네. 아, 어셈블리로 나와?
한 40만 원 좀 넘지.
네. 40만원?
넘지.
40만원 넘는다? 벤츠 기준으로?
힙하고 이렇게 하면.
아,
그러니까 이런 차는 좀 상태가 안 좋은 걸 사와서
네. 네. 아, 그치. 부품비가 저렴해서 고칠만 하지.
좀 M3 이런 거를 좀
고치면서 탈만 하지. M3? 네, 애증이 M3.
덜 고장난 차로 좀 사면 안 되나?
M3 좋아요. 엔진 오일은 랩 530을 넣습니다. 40 넣을까 하다가 그냥 점도 좀 가벼운 거로 해서 타려고 합니다. 요거 한 몇 리터 들어갈까?
모르겠다. 나도 처음 가봐.
보자. 그래도 5.0이니까 한 7, 8통 들어가지 않을까요?
6개 이상은 무조건 들어갈 것 같아.
7개 이상은?
6개.
6개 이상은 무조건?
그러지 않을까?
이게 차량 관리가 완전 안 되던 차는 아니었던 것 같아.
그러니까
최근까지도 좀 관리를 했던 차 같아요.
이게 완전히 관리가 안 됐으면 저런 하체 부품이나 이런 쇼바 특히 이런 것들은 정비가 안 됐겠지.
네. 그치, 그냥 현대. 카라이프를 하면서 역대 견적서가 나왔어요. 지금 이게 현대모비스에서 이제 부품을 받아가지고 쓴 건데 처음에 13만 원인 줄 알고 아 그렇구나 했는데 <laughs> 네, 13,000원이네요.
13만 원?
13,000원. <laughs> 활대링크 2개 각각 3,000원씩 해서 6,000원에 오일 필터 7,000원 그래서 13,000원이네요. 아, 이 맛에 국산차 타는구나. 어? 와, 이거 너무하잖아.
아, 좀 많이 저렴하네. 계속 수입차만 고치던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느껴질 수 있지. 근데 그냥 계속 국산차만 타던 사람들은 아, 그냥 뭐 원래 그 정도 나오는 거 아닌가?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.
차량 딱 고칠 것도 없다고 하고, 네, 간만에 차를 아주 잘 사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 에쿠스는 이제 정비도 오늘 솔직히 정비 하체 완전 싹 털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정비도 그냥 무난하게 끝났고, 이제 남은 게 제가 해주고 싶은 게 이제 틴팅, 네, 틴팅하고 M2C라는 그 이제 모니터, 예, 그 안드로이드 기반 그거를 해주려고 하고, 시트, 예, 시트까지 이제 하면은, 예, 에쿠스는 어느 정도 끝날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이게 지금 어떤 건 9시 그거고요. 네, 알겠습니다.
좋네요.
이게
국뽕 차오릅니다. 오늘 아주.
55,000원 안내했다고 적혀있네.
역시 차는 현대죠.
True Prestige. 에쿠스.